우리 보름이 착하다. 딱, 길 따라만 가잖아. 너무 착하나. <laughs> 이리 와, 이리 와, 이쪽으로 가지 마. 이리 와, 이쪽으로 와. 아, 야, 밑에 때리려면 나 앞에 저거 피는데.
그 주인이 없네?
아니, 주인, 아이고, 이 새끼. 가지 마. 저 사람이 주인이지 뭐. 어머, 야, 좀 봐. 어머, 야, 좀, 어머, 안, 안 되는데. 어머, 주인이 왜 없어? 아,
응, 생각을 주인이 없나 봐.
아니, 주인 있어. 목걸이가 있잖아. 주인이가 그냥, 야, 풀어놨네.
그러면
야, 너무 들이대네. 야, 너무 들이댄다, 야. 야, 그런 모양인데, 아이가.
숫게고 숫게네.
야, 너 너무 들이댄다. 아, 진짜.
아, 생각했는데 큰일 났네.
야, 야, 너무, 얘, 이,
잘한다. 잘한다.
그래, 잘했다, 보름아. 이리 와, <laughs> 이리 와, 가자, 이리 와. 가자, 보름. 아, 미치겠네, 이거. 아, 진짜. 아, 진짜, 보름아, 이제 됐다, 가자, 이제 가자, 이제 가자. 보름아, 가지 마. 가지 마, 알았지? 빨간 가지 마. 그냥 멀리서 보고 가자. 알았지? 가지 마. 가지 마. 그리고 그거 앉으면 안 되는데. 가자, 가자, 우리. 가자, 보름아. 잘 그냥 가라. 잘 그냥 가는데 왜 지금 뭐, 그 앉았지 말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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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보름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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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가 좋으니까 그래서 간식 줄까? 간식 먹고 싶어? 어디가? 어디가? 그렇지. 아, 그만하고 또 떼지 마. 아빠 한번 또 또 내놓게요. <laughs> 아이고, 배가 고파요. 보름이 배가 고파요. 배가 고파요. 자식아, 이 간식 오늘 마지막인데, 예? 오늘 저녁이 보름아. 엄마 그거 끝날 때까지 이제 간, 간식 없는데 어떡하지? <laughs> 자기야, 우리 보름이, 응? 앞으로 나올 때는 배, 배 공기 가지고 데리고 나와야 되겠다. <laughs> 어? 없어. 없다. 다 먹었다. 가자. 이제 끝, 끝. 없다. 다 먹었어. 가자. <laughs> 어떡해. 우리 먹을 거 없어서 어떡해. 응? 황태 갖고 왔는데, 나중에 주지. 가자. 옳지. 우리 보름 이렇게 말이 잘 듣는데, 그자. 보름이는 저 갈대 숲에 뭐가 있는가 봐. 자꾸 거기에 관심이 가가지고.
그래?
응, 계속 가면서 거기를 봐.
아까 그 엄마 그것도 그래가 갈대 숲에 뭐 돌댕기는
그래 보니까 <laughs> 완전히 막 뻘창해. 예? 아줌마 그 잡으러 다닌다 욕 봤다, 내 보니까. 우리 보름이 아니었으면 잡지도 못했대.
어.
천천히 보름아, 천천히 가. 보름아, 찐득이 니 완전 얼굴 천지다, 찐득이. 찐득이 얼굴 천지야, 찐득이. 예? 보름아, 천천히 가. 천천히, 엄마랑 같이 가. 엄마, 가, 엄마 안 할게. 천천히 가. 천천히 가자. 너가 못 칠까 싶어가 도망간다.
하지 마라.
<laughs> 천천히 가. 엄마 안 할게. 엄마 안 할게. 엄마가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도망가지 마. 안 할게. 가지 마. 천천히 가, 천천히. 이 자식. 어디 일로 가고 싶나? 일로 갈까? 어디로 갈까? 어? 보름아, 이리 가잔다. 이리 가보자.
그거
보름아, 거기 들어가지 마. 그냥 요렇게, 요렇게 가자. 옳지. 여기 안에 들어가지 말고. 옳지, 좋다. 요렇게만 가자. 나물 뜯는 사람들 되게 열심히 본대. 뭐 하는가 싶어가지고.
보름아, 천천히 가. 더운데. 천천히 가자. 천천히, 천천히 가자. 새도 날아가고. 가면 안 돼. 안 돼. 가지 마. 그냥 가자. 가자.
자기야, 자기야, 여기 한에서 벗겨지면 큰일 난대.
응, 알고 있어. 알고 있어. 까치 잡으러 보름 뛰갈 거거든. 까치 잡으러. <laughs> 보름아, 그리 가면 안 돼. 거기 짐승이 많이 있나 봐. 계속해서 보름이가 저기 지금 호시탐탐 노리고 있어. 보름아, 거기 가지 마. 가면 안 돼. 가자. <laughs> 뭐가 있어? 다리 한쪽 다리 쫙 들고. <laughs> 들고 <laughs> 뭐 있구나. 나 미치겠다. 야, 지금 꽂혔다. 카메라, 어머, 자기야, 보름이 힘세. 나 못 당하겠다. 보름아, 인갑다.
저 한 놈 뛰들어갔네.
지금 보름아, 물, 물 먹자. <laughs> 무슨, 어이구, 꽂혔다. 자, 자, 떨어진다. 내일 언니 온대. 응? 보름아, 내일 언니 온단다. 내일 언니 오면 좋겠네. 우리 보름이. 보름아, 안 돼. 또 뭐 냄새 맡았는지 엄마를 막 잡아 당긴다. 응?
응.
보름아, 천천히 가자. 왜 잡아 당기노? 보름아, 엄마 당기지 마. 저기 뭐 있다, 보름이 계속 지금 막. <laughs> 보름아. 보름아, 엄마 잘 끌지 마. 엄마 힘들어. 바쁘다, 지금. 바쁘다, 바빠. 우리 보름이 바쁘다, 바빠. 여기 또 뭐가 있어요. 이게 뭐야? 이러면 안 돼. 이리 마, 가지마. 이리 와. 여기 있어. 아니야, 이리 와. 가지마.
<laughs> 계절별로 털, 털 색깔이 좀 달라요. <laughs> 발 만지는 걸 너무 싫어해가지고. 예, 발 만지는 걸 너무 싫어해. 그래서 못 만져야지, 내 맘대로. <laughs> 발 잡히면 되게 위험하다 생각하는 거를 특히 이제 오른발은, 이 앞발은 절대로 손 달라면 살짝 <laughs> 아이고, 보름아, 아이고, 자식아. 음, 이것도 강아지 나타났네. 이거 끊임없이 보여드린다. <laughs> 너무 웃긴다. 보름아. 작은 아이, 작은 아이한테 가지 마. 가지 마. 응? 보름아, 그냥 막 지나가는 거 그냥 구경만 해. 응? 알았지?